자, 이번에 어, 아티스트 스토리 이제 어, 주인공은 팝 아티스트로 잘 알려진 로이 리히텐슈타인이라는 작가입니다. 앤디 워홀과 함께 이제 미국의 팝아트를 대표하는 작가이죠. 미술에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리히텐슈타인의 작품은 이제 친숙하게 느끼고 좋아하는 이제 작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흔히 생각하기에 아유 되게 쉽게 성공했네라는 생각이 이제 들 텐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사실상 서른일곱 살이 될 때까지 무명에 불과했었죠. 어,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릴 이 이제, 어, 내용은 팝 아티스트를 대표하는 이제 로이 리히텐슈타인이 어떻게 긴긴 무명의 시절을 이겨내고 팝아트의 대표 작가로 떠올랐는지 그 스토리에 관한 것입니다. 당시에 이제 대표적인 이제 트렌드였던 미국의 추상표현주의를 극복하고, 어, 이것에 반항해서 이제 새로운, 전혀 새로운 영역의 어, 미술을 탄생시킨 이제 장본인이죠. 지금부터 로이 리히텐슈타인의 작품 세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